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델리시움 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오늘 빗썸장 기준 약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가량 조정을 주고 있는데요. 자, 특히 델리시움 코인이 일봉상 저점 대비했을 때 최고 고점까지 약 단기간에 사십오 배 이상 급등세를 보이다가 자, 최근에 계단식 하락세를 지속을 하고 있죠. 특히나 중간중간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엔비디아가 개최하는 지티씨 컨퍼런스가 어제자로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인공지능 메타들의 조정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델리시움 코인 이제 끝난 걸까요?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빈살만의 국가인 이 사우디가 인공지능 시장에 오십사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자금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자, 이 말인즉슨 인공지능 시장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의미를 하죠. 자, 특히나 인공지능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그 추정 규모가 이조 원이 넘는다는 내용을 작년 십이월 말에 발간한 바가 있는데요. 자, 연평균 성장세가 약 삼십칠 퍼센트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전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 또는 주식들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자, 다만 델리시움 코인이 고점 찍고 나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채 큰 폭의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델리시움 관련해서 향후에 엄청난 삼 차 급등 파동을 가져올 대응호재를 선점했는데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델리시움의 델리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호재 정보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델리시움 관련 대응제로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코인 매매를 팔 년 이상 해오면서 다양한 코인에 투자를 했었는데요. 자, 가장 최근에 이 월드코인에 스물다섯 배 롱을 진입해서 거의 오 일 만에 칠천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수익을 벌었고요. 그리고 제타체인에 다섯 배 롱을 진입해서 하루 만에 오백이 퍼센트나 되는 수익을 벌었죠. 제가 이렇듯 이 선물이라는 투자 수단을 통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코인 경력 팔 년을 기반으로 지금 회원방을 장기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희 회원방에서 이렇게 회원분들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계시고요. 자, 특히나 올해 사 차 반감기가 도래하는 사 차 불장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올해 불장은 여러분들께 둘도 없는 기회가 될 것이고요. 다만 불장이라고 모두 수익을 볼 수 있는 거 절대 아니기 때문에 불장에서 이렇게 손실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해 불장에서 저희와 함께 안전적인 투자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특히나 저희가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향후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을 드리면서 타점 정보까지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델리시움 코인이 저희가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희 방에서 델리시움 코인으로 이천만 원 투자를 하셔서 거의 일억 원을 벌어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자, 계속 홀딩을 하셨다면 거의 이 이천만 원이 오억이나 되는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겠죠. 다만 수익 실현 여부는 저희 회원분들의 요구사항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존중을 해주고 있는 추세고요. 저희가 지금 이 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상승장에서는 급등 가능한 알트코인 정보를 추천드림과 동시에 하락장에서는 이렇게 숏포지션 타점을 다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하락장에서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숏포지션 타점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에서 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관계없이 양방향으로 수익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델리시움의 델리, 델리 두 글자 문자 주시고요. 자, 추가적으로 저희가 델리시움 코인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엔비디아가 최근에 큰 폭의 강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 밈코인이 이 엔비디아 이노 밈코인 여러분들에게 선점할 수 있는 기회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엔비디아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올해 역대 최대 실적이 계속 갱신이 된다면 주가 상승세 또한 가파라질 걸로 예상이 되죠. 그래서 이 밈코인 지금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된 신상 밈코인이고요. 시총이 굉장히 낮고 아직 상장 거래소 소수 탈중앙 거래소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델리시움의 델리, 델리 두 글자 문자 주시면 게 저희가 엔비디아 이노 밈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델리시움 코인 잡아드리면요. 이 델리시움이 기존의 바이낸스 선물 상장 투표에서 득표수 일 위를 달리고 있다가 이 일 위 자리를 지금 밀레이디 코인에 내주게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득표수 격차가 약 육만 표 정도 나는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델리시움 순위는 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일 등과 이 등 간에 지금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삼 위 미만의 코인들은 지금 득표수 격차가 크게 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이 델리시움 코인 또한 바이낸스 선물 상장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선물 상장되면 당연히 현물 상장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좌절할 단계 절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델리시움 코인 향후에 엄청난 상승 가져올 대형 호재를 선점을 했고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델리시움의 델리, 델리 두 글자 문자 주시면 게 저희가 이 호재 정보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한 달 정도 남았죠. 올해 사 차 불장 때 여러분들 안정적인 투자하시면서 소중한 원금 지키시면서 큰 수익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회원방에서 올해 사 차 불장 함께 하셔서 경제적 자유 꼭 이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델리시움의 델리, 델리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십만 원 상당의 스타벅스 쿠폰을 열 분을 추첨해서 사월 이십일 날에 당첨자분들께 일괄 전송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델리시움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